네가 불러, 네가 불러. 아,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하니 생일 축하합니다.
부른다. 죄송해요. 녹이고 있어서.
급밤삥.
펌핑.
그러니까요. 이거 녹는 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.
생일 케이크 자랑 좀.
네, UFO 타고 있는 중이고요. 그리고 여기 근처에 소도 있어요. 소 있고 앞에 뭐가 있지?
빵. 메론빵도 있지.
와. 빵 타워야, 빵 타워, 빵 타워, 빵 타워 있고 여기 수달 지금 올라타고 있는 중이고 소도 날아 이거 찍어야겠네.
아니야, 이렇게 UFO에 이렇게 이렇게 쭉 대고 있는 거임.
아, 약간
아, 그렇네.
맞지, 맞지.
맞지, 맞지.
Why there's 딸기? You like 딸기? You like 딸기?
우주 candle도 있다.
Okay, ready? Right, let's film we can do this.
언니 그거 새로 샀어요?
We got a cow.